와, 이거 정체가 뭐지 진짜? 이거 봐요. VOLKSWAGEN BEETLE 2리터 TDI 2012년. 이 리뷰는 조민성 님께서 댓글로 신청해주신 리뷰임을 알리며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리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 왜 이놈이 여기 나왔지? 제가 이 차 이름 얘기했을 때 VOLKSWAGEN 비틀 2리터 TDI 라고 발음했죠. 네, 2리터 TDI 엔진을 말하는 건데요. 디젤입니다. 경유가 들어가죠. 그렇다고 제가 디젤 엔진을 그렇게 막 우습게 보고 그런 스타일은 아닙니다. 또 요즘 기술이 굉장히 발전해서 디젤 엔진이어도 어느 정도 예, 일단 연비가 제일 좋죠. 연비요. 아무래도 휘발유와는 다르게 기름 자체 종류부터가 연비가 좋은 걸로, 예, 그렇고, 일단 휘발유와는 다르게 기름을 압축시켜서 폭발시키기 때문에 그런 특성 때문에 한방 파괴력이 좋아서 힘이 더 좋죠. 그래서 SUV, 뭐 트럭 이런 데서 그런 디젤을 많이 쓰고 있고요. 연비나 출력 면에서는 아무래도 디젤이 강세죠. 겁나게 엔진이 무겁고 저회전이라는 단점만 빼면요. 걱정되는데. <laughs> 그래도 마냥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2.0 2리터 TDI 엔진 자체는 VOLKSWAGEN 회사에서 꽤 널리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걱정은 뒤로 하고 일단 디자인부터 살펴보죠. VOLKSWAGEN 비틀 굉장히 유명하죠. 이미 1900년 초반대부터 굉장히 딱정벌레 라는 이미지로 여성들에게도 굉장히 인기 많았고, 세계 여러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사랑하는 차로 유명했죠. 오죽했으면은 영화로도 그렇게 나왔겠어요. 그 차 이름이 허비였죠. 린제이 로한 주연의 허비 첫 시동을 걸다. 한국명에서는 그렇게 나왔고요. 예, 여자 주인공에 대해서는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네, 전면부 귀엽습니다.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요? 딱정벌레인데.
그런데 그 옛날 오리지널 모델과 좀 다른 점이 있다면 후드가 약간 두꺼워진, 본네트가 좀 두꺼워진 느낌이죠. 그리고 그 위쪽 부분 본네트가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옛날과는 디자인이 좀 다르죠. 옛날에는 포르쉐처럼 라이트 부분에서 운전석 쪽까지 우아하게 라인이 넘어갔는데 이건 무슨 갑옷 같은 걸, 헬멧을 머리에 착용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어우, 옆모습은 뭐 약간 마우스 같기도 하고요. 제가 그 액세서리 뭐 그런 거 파는 데에서 이 VOLKSWAGEN BEETLE 모양의 마우스를 본 적이 있거든요. 위로 둥그렇게 올라가서 내려오는 모습이 굉장히 귀엽네요. 차고도 은근히 좀 높고요. 트렁크. 네, 이 차는 해치백입니다. 트렁크에 아주 작고 얇은 브레이크 등이 하나 더 보이네요. 뒷모습도 굉장히 귀엽게 나왔어요. 아래에 양쪽 좌우로 머플러가 한 개씩 나가 있네요. 이 BEETLE 이름을 단 모델들은 워낙 디자인이 옛날부터 계속 나왔던 모델들이다 보니 물론 그 디자인의 변화는 있긴 있어요. 하지만 전체적인 실루엣의 변화는 없죠. 그 회사 자신들만의 그 모델에 대한 확고한 이미지가 있는 게 되게 보기 좋습니다. 그렇다고 디자인이 뭐 뒤처지는 것도 아니고요. VOLKSWAGEN도 그렇지만 포르쉐가 그런 건 또 잘하죠. <laughs> 이런 차에 전용 데칼이 없어서 좀 신기하긴 한데, 예, 제가 원하는 색깔로 좀 칠해봤습니다. 제발 칠한 값을 하는 그런 성능이었으면 좋겠는데요. 근데 2리터 TDI 좀 많이 걱정되는데. 호호호, 세상에. 우와, 차고 높은 거 봐봐요. 오, 이거 콜벳의 2배는 되겠는데요? 와, 이거 봐요. 콜벳 한층 더 높인 느낌인데? 세상에. 4단 199km까지 올라갔는데 더 이상 오를 기미가 안 보여요. 이 차는 6단까지 있거든요. 왜 안 오르지? 살짝 비틀어서. 진짜 이거, 아니 방금 되게 수상한 걸 봤는데, 이 199km까지 올라갔는데도 단수가 안 올라갔잖아요, 4단에서. 근데 이거 봐봐요. 지금 5단까지 올라갔어요. 와, 코너링. 어우.
제가 속도계 계기판 때문에 깜짝 놀라서 얘기를 못했는데 이거 되게 웃겨요. 어우. 뭐가 웃기냐면요, 사이드 브레이크가 굉장히 민감해요. 근데 사이드 브레이크를 살짝 잡아당겨서 코너에서 흘릴 때, 리어를 흘릴 때 이거는 후륜구동이에요. 근데 이 차 모델 자체는 전륜구동이거든요. 프론트 엔진 전륜구동. 와, 이거 정체가 뭐지 진짜? 이거 봐봐요. 리어가 아주 자연스럽게 흘러요. 이건 후륜구동 특징이죠. 세상에. 오. 아니 그냥 속도가 안 나서 안정적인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이거 너무한데? <laughs> 세상에. 아니 이게 뭐야. 세상에. 그리고 눈물 나게 느려요. 뭐 이래. 네, 피니시 라인에 들어왔고 1분 46초 65. 나 참 세상에. 일단 특징은 사이드 브레이크가 굉장히 민감하다는 것과 그리고 최고 속도가 엄청나게 느리다는 거요. 와, 끔찍하네요 진짜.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예, 왜냐면 코너가 많은 트랙에서는 또 강점을 보일 수 있잖아요. 크기가 작고 일단은 그래도 디젤이니까 힘이 좋은 편일 테니까요. 이것들을 또 in으로 빠져들어가, 아, 안돼. 아우. 아, 예, 저 콜베 때문에 약간 감속되긴 했는데 그래도 <laughs> 아니 워낙 최고 속력이 낮다 보니까 어우, 이거 사이드 엄청 민감하네. 약간 그 휠 베이스가 앞뒤 휠 길이가 짧아서 코너에서 이렇게 휘둘리는 느낌도 있긴 한데요. 근데 <laughs> 이 특징은 또 프론트 전륜구동일 때 나오는 특징일 텐데. 미치겠네. 이 차 정체를 알 수가 없어요. 자, 여기선 오, 사이드 브레이크를 살짝 휘둘러도 굉장히 급격하게 꺾이죠. 캐롤라인. 엽. 오, 이거, 여기서 따라잡아야 된다. 여기서, 오! 드리프트! 이거, 사이드 브레이크가 굉장히 민감해서 감속하는 거를 막기가 조금 곤란하네요. 그리고 핸들링도 엄청, 엄청 끔찍해요, 진짜. 이게 뭐야? 뒤에서 박았나? 엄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들어가야 돼. 어?
25초? 25초면 B클래스 치고는 또 빠른 편인 것 같은데 이거 대체 진짜 이상하네요 이거. 마지막에 그 아빠차 몰고 다니는 애 있잖아요. 걔가 제 드리프트 라인에서 저를 치고 갔을 때 그것만 아니었으면 저 시간보다 더 단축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24초대 정도요. 잘하면요. 그러면 최고 속력은 진짜 진짜 끔찍했어요. 엄청 끔찍했고 가속력은 그냥 저냥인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핸들링도 엄청나게 진짜 많이 끔찍했어요. 왜냐면은 그 핸들을 감는 속도가 느껴지는 거 혹시 느껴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핸들을 감는 속도가 엄청 느려요. 살짝 관성을 주고 싶어서 리어를 흔들려고 스티어링 휠을 이쪽 저쪽 휙 돌려봤는데 관성이 되게 잘 안 나와요. 저는 그냥 이제 얘가 전륜구동, 프론트 엔진 전륜구동이니까 아 그래, 얘를 일단 드리프트 시키려면 리어를 흔들어야 돼. 그러니까 관성을 넣어버리자 하고 이리저리 흔들어 봤지만 굉장히 차가 흔들리질 않았어요. 이걸 안정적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진짜 모르겠는데 이거 하나 알 수 있어요. 핸들 돌리는 속도가 무지막지하게 느리다는 거. 아마 이 점 때문에 밸런스를 생각해서 관성을 잘 넣지 못하는 대신 사이드 브레이크 성능을 최대로 키워놓은 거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그냥 사이드 브레이크를 이용한 드리프트만 하라고요. 그래서 사이드 브레이크로 살짝 미끄러뜨리면은 드리프트로 미친듯이 들어가는데 이 움직임은 또 후륜구동이었어요. 근데 탈출할 때 약간 불안정하게 흔들리는 모습이 understeer가 나올지 뭐 oversteer가 나올지 모르는 애매한 전륜구동 그런 느낌을 또 받았어요. 그래서 사이드 브레이크를 이용한 드리프트를 주로 사용했는데 그런데도 코너가 많은 트랙에서 지금 두 번째 트랙이요. 거기서 25초대가 나왔죠. B클래스로. 굉장히 복잡한 감정입니다. 뭐 실제 차와의 특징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그냥 그 평가를 내릴게요. 순수하게 인게임에서의 VOLKSWAGEN 비틀에 대한 그런 평가를 내리겠습니다. 네, 최고 속력 엄청 구려요. 가속력 괜찮은 것 같아요. 코너에서 탈출할 때 보면 가속력 괜찮고 핸들링 무지막지하게 느려요. 그래서 코너에서 관성 쓰실 생각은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가 굉장히 민감해요. 대놓고 사이드 브레이크를 이용한 드리프트를 주로 쓰라고 그렇게 밸런스를 잡아놓은 것 같아요. 일단 최고 속력이 저 정도로 느린 이상 코너링 전용 차라고밖에 할 수가 없네요. 아니 그래도 코너에서 제법 잘 빠져나왔잖아요. 25초 대 끊었으니까. <laughs> 아니 성능 자체는 쓰레기 같은데 왜 기록이 나오는? 이 리뷰를 신청해주신 조민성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 신나는 불금입니다. 오예. 그냥 맨날 이렇게 불금이었으면 좋겠어요. 맨날 설레게요. 정말 여유만 생기면은 후딱후딱 확장시켜서 좀 더 재밌는 컨텐츠 계속 만들어가고 싶네요. 저는 후딱 마무리하고 좀 더 재밌는 거 없나 한번 연구나 해봐야겠습니다. 그러면 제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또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